분양가가 폭등을 하니까 분양가 상한제, 전세가가 폭등을 하니까 전월세 상한제, 주택가격도 상한제 하겠어요. 다 상한제. 신사회주의 사회에 지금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열화와 같은 성원 감사합니다. 네. 한 시간 동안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보세요. 분양가 상한제 자체가요. 자, 분양가 상한제 되면 지금 정부에서 말하는 논리가 뭡니까? 예, 분양가 상한제를 그다음 이 당시 그 개선안이 나왔을 때 어떤 거를 주장을 했냐면, 자, 지금 주택가격이 왜 계속 폭등을 하냐 라고 하면 분양가가 상승을 합니다. 분양가가 상승을 하니까 분양가 계속 올라가니까 수요자들이 높아진 분양가를 못 잡고 기존의 주택시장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기존의 주택시장으로 수요자가 유입이 되니까 가격이 또 올라버립니다. 가격이. 예. 그리고 또 기존의 주택시장이 오르니까 또 분양가가 올라요. 악순환이에요. 그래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분양가라도 통제를 하려고 하는 거죠. 분양가라도 통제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정부가, 정부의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개선안에 나온 배경, 배경입니다. 분양가 통제를 하면 이 연결고리가 끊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서민들의 주거 안정에 어느 정도 기여를 해줄 수 있다라고 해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돼서 분양가 상한제로 나오는 물건들이 충분하면 괜찮죠. 음. 물건들이 많으면 다수한테, 다수한테 이 이익이 돌아가면 괜찮아요. 다수한테. 그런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면 물건이 안 나와요. 물건이 안 나오잖아요. 재개발 재건축 안 할 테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사업 속도가 빠른 지역들은 해야 되지만, 해야 되지만은 사업 속도가 느린 지역들은 다, 다 지금 보류하겠죠. 지금 재건축 포기하는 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량 자체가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물량이 많이 나와서, 물량이 많이 나와서, 그러니까 정말로 무주택자들, 서민들한테 낮은 분양가에 주택이 공급이 되면 어느 정도 시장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런데 아주 전체 주택시장 중에 아주 적은 일부분이 물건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에 사실은, 여기에 사실은 당첨이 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분이에요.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청약통장, 청약통장을 가진 분들 중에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된다라는 거죠. 이천오백만이 청약통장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일 퍼센트도 안 돼. 일 퍼센트면 이, 일 퍼센트만 하더라도 이십오만 가구잖아요. 일 퍼센트가 아닌 겨우 만 몇천 가구 갖고 지금 이거, 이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갑자기?
숫자가 너무 적으니까.
예? 아, 아, 적은 거 지금 아셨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분양가 상한제를 들고 나와서 청약통장을 가진 이천오백만에 이천오백만한테 희망공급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이 물량 자체가 많, 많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물량 자체가 진짜로 요거만큼인데, 요거만큼인데 이거 갖고 이천오백만한테 희망을 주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거죠. 이게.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자, 그동안의 시장을 보면요. 매매 시장을 인위적으로 너무 과도하게 규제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지금? 결과론적으로는. 네, 가격이 폭등했죠. 근데 아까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임대시장까지 이제 규제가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임대시장 이제 선진화하겠다라고 해서 신고제 나왔죠. 전월세 거래 신고제. 이제 전월세 거래 신고제랑 뭐가 똑같아요? 우리도 매매 거래할 때 신고하잖아요. 똑같죠? 그죠? 자, 매매 거래 신고가 들어가니까 어때요? 자금 출처가 같이 나오죠. 전월세 거래도. 그러면 얘가 타격을 받는 게 고액 임차인들이라던가 고액으로 받는 사람들 세원이 다 노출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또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 원래는 우리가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이 년이, 세입자는 이 년을 주장할 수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일 회에 대해서 갱신을 주는 거예요. 그럼 최대 사 년을 보장을 해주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게 시장에 미칠 파장이 크겠죠. 이게 끝나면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예, 우리가 매매 시장에 지금 분양가 상한제 나왔죠. 예, 끝나면 전월세 상한제 나옵니다.
아, 판매자.
예. 그럼 얘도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를 못하게끔 규제를 하고 나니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빠진 게 아니라, 자, 전월세 갱신 청구권으로 간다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 그러면은 전월세 시장의 거래, 거래 건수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사 년까지 살 수 있으니까. 그죠? 거래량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럼 거래량이 줄어들면 가격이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매매 시장 그랬어요? 거래량 줄어드는데 가격이 올라버렸죠. 그죠? 똑같은 상황이에요. 한번, 한번 매매 시장에 대해서, 한번 매매 시장을 한번 경험을 해보셨죠? 예, 그러면은 또 한번 경험해 보실래요? 미리 알고 계실래요? 예, 미리 알고 계셔야죠. 예. 자, 갑니다. 자, 지금 임대시장을 이렇게 불안하게 하는 요소가, 자, 첫 번째가, 자, 분양가 상한제 시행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이 되니까는 지금 무주택자들, 실수요자들은요, 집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안 사죠. 예, 내가 당첨될 가능성이 없어도 이천오백만, 이천오백만 중에 내가 만 명 안에 들어갈 수 있어, 만 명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희망에, 희망에 임대로 거주하겠죠. 그러니까 청약 대기자가 늘어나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거죠. 실수요자들이 청약 대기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청약 대기를 하려면 전세로 눌러 앉아야겠죠. 임대시장에 눌러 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전세 가격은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전세 수요가 증가를 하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저금리 기조가 계속 지속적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추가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에서, 자, 금리가 내려간다는 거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세금 더 높여서 받아봤자, 은행에 넣어봤자 실익이 없는 거예요. 즉 임대인의 자본 이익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자본 이익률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이냐면 월세로 바꾸겠죠. 반전세. 그러니까 전세가가 만약에 오억이었다가 오억이었다가 육억 됐어요. 그러면 오억 받고 나머지 월세 돌려.
이렇게 되겠죠. 일억을, 일억을 은행에 넣는 것보다 얘 차라리 이삼십만 원 받는 게 훨씬 나은 거예요. 은행 이자보다 얘가 훨씬 낫죠. 예, 일억을 넣어봤자 쓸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자본이익률이 하락을 하기 때문에 전세 공급은 이 기존에 있던 재고주택 임대시장에서는 줄어들어 버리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수요자 입장에서, 전세 수요자 입장에서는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또 내려가잖아요. 같이. 그러니까는 월세 사는 것보다 전세 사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쵸.
예. 그러니까 전세 수요는 늘어나죠. 예. 공급은 줄고 수요는 늘어나고, 우리가 이천십삼 년도에서 이천십육 년도까지 경험했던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경험했었어요. 그 당시 미친 듯이 전세가 올라갔죠. 예, 그 시장에 다시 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임대시장을 불안하게 한 요소. 지금 전월세 갱신 청구권. 이게 지금은 이 년을 보장을 해주지만 갱신 청구권이 도입이 되면 사 년 보장이에요. 사 년 보장. 이 년을 더 보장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 년 동안 내 거에 대해서 전세가를 크게 못 올려. 그러면은 전월세 갱신 청구권이 도입이 되면 그때부터 도입이 되는 시점부터 전세가를 크게 올리겠죠. 올릴 거 아닙니까? 미리 올려놔야죠. 앞으로 사 년 동안 못 올리는데. 그죠? 그러니까 뭐야? 단기적으로 전세 가격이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전세 가격이. 그래서 뭐가 나오냐? 폭등을 하니까 상한제까지 거론이 되는 겁니다. 전월세 상한제까지. 분양가가 폭등을 하니까 분양가 상한제. 전세가가 폭등을 하니까 전월세 상한제. 좀 있으면 주택가격도 상한제 하겠어요. 네, 다 상한제.
세금도 상한제.
네, 세금은, 세금은, 세금을 왜 안, 어쩌, 왜, 왜 세금 안 할까요? 아, 다음에 한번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써먹겠습니다. 왜 분양가 상한제도 하고 전월세 상한제도 하는데 왜 세금 상한제는 없냐고. 어?
다 싫어하죠.
네. 네. 아, 아우, 정말 말씀 잘하시네. 저랑 뵌 지 한 오 년 됐죠? <laughs> 저랑 같이, 어, 같이 계시는 분들 수준이 거의 이 정도십니다. 네. 네, 같이 주고받으면서 해요, 우리는. 네. 네. 아우, 좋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한번 할게요. 네. <laughs> 자, 단기적으로 전세가가 폭등을 하니까 당연히 지금 전월세 상한제랑 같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패키지로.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게 여러분들 지금 신고제 나왔고요. 전월세 갱신 청구권 나왔고요. 나오는, 남아있는 하나가 전월세 상한제입니다. 전월세 상한제. 네, 백 퍼센트 나올 거예요. 네. 다 가격을 통제하는 거죠. 네. 신사회주의 사회에 지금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네.
네.
인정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전세보다는, 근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보면 임대인 입장에서도 전세로 사 년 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금리니까 월세로 줄 거 아닙니까? 월세로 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월세 오 퍼센트, 같은 오 퍼센트라도 전세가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억에서 전세가 만약에 오 퍼센트 상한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천오백만 원 올리는 것보다는 월세로 오 퍼센트 더 올리는 게 나아요. 금리가 낮으니까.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도 합리적으로, 시장이라는 건 합리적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을 합리적으로 움직이는데 지금 규제를 비합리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가격이 지금 폭등을 한 거거든요. 아, 반작용이 발생한, 그러니까 부작용이 발생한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전월세 갱신 청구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임대시장에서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세보다는 월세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월세 공급은 많아지고, 월세 물량은 많아지고 전세 공급은 줄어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전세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향후에 임대시장을 보면 우리가 경험했듯이, 그 다음에 매매시장의 정부의 과도한 규제가 부동산 가격 폭등을 일으켰듯이 지금 앞으로 임대시장에 지금 이제 규제가 들어오고, 규제를 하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규제가 들어오게 되면 얘는 필연적으로 우리가 경험했듯이 주택 임대시장도 폭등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시장 논리에 반하는 정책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